건강은 돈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정보를 아는 사람이 먼저 지키는 시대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비타민을 챙기고 녹즙이나 케일, 견과류를 매일 드십니다. 그런데 정말로 혈관을 젊게 만드는 음식은 따로 있습니다. 하루 한 조각만으로도 몸속 혈관의 나이를 되돌릴 수 있는 음식, 바로 연어입니다. 연어는 단순히 생선 한 종류가 아닙니다. 연어에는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줄어드는 좋은 지방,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에 쌓인 노폐물과 염증을 줄이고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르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연어를 꾸준히 먹는 사람은 혈압이 안정되고 기억력도 좋아지며 피부가 맑아지는 변화를 느낍니다. 그런데 우리가 건강검진에서 이상이 없다고 해서 혈관까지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혈관의 노화는 조용히 그리고 서서히 진행됩니다. 음식 하나를 바꿔도 몸의 시스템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연어는 바로 그 변화를 만드는 음식입니다. 의사들이 이건 꼭 드셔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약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내지는 않지만 몸 안에서 조금씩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혈압이 내려가고 피부톤이 밝아지며 몸이 덜 피로해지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연어는 비타민과 단백질, 미네랄이 고르게 들어있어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 건강을 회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루 한 조각의 연어, 그 습관이 쌓이면 혈관의 나이와 피부의 나이까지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연어가 왜 혈관 건강과 노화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는지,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은지, 그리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세요. 오늘 내용은 단순히 음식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몸 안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생명줄입니다. 피가 막히거나 끈적해지면 몸 전체의 기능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심장과 뇌, 신장 같은 중요한 장기도 결국 혈관이 얼마나 깨끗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서 혈관은 서서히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그 이유는 피 속의 지방이 산화되어 혈관 벽에 달라붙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을 혈관 노화라고 부릅니다. 겉으로는 아무 증상도 없지만 안에서는 이미 염증이 쌓이고 피가 원활히 흐르지 못하는 상태가 시작된 것입니다. 연어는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바꿉니다. 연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그 중에서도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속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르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벽이 다시 유연해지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또한 연어에는 세포의 산화를 막아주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혈관 속에서 노폐물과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연어를 먹으면 혈관이 젊어지고 심장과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실제로 스웨덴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중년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한 달 동안 주 세 번 연어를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피 속 중성지방 수치가 평균 삼십 퍼센트 낮아졌고 혈압도 안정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었던 사람들에게 그 효과가 더 두드러졌습니다. 연어의 또 다른 장점은 몸 안의 염증 반응을 억제한다는 점입니다. 혈관은 단순히 피가 흐르는 통로가 아니라 하나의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염증이 생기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결국 혈류가 막히게 됩니다. 연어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이 염증 반응을 가라앉혀 혈관의 손상을 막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약이 아닌 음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루 한 조각의 연어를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 혈압 약을 추가하지 않아도 혈관의 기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이 연어를 혈관 청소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혈관이 젊어지면 몸 전체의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피로가 줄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또한 손끝과 발끝의 냉증이 완화되고 잠이 더 깊어지는 효과까지 나타납니다. 결국 연어는 피 속의 기름기를 조절하고 혈관의 유연성을 회복시키며 몸의 노화를 되돌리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음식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연어가 단순히 혈관뿐 아니라 몸 전체의 염증과 세포 노화까지 바꾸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피로가 쉽게 쌓이고 회복이 느려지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그보다 근본적인 원인은 몸속에 쌓여가는 염증 때문입니다. 이 염증은 눈에 보이지 않게 천천히 진행되며 혈관뿐 아니라 근육, 뇌, 피부, 장기 전체를 서서히 손상시킵니다. 의사들은 이 현상을 조용한 염증, 즉 만성염증이라고 부릅니다. 이 염증이 계속되면 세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결국 세포 단위에서부터 노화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연어는 이 염증의 고리를 끊어내는데 아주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연어 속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억제하고 대신 염증을 가라앉히는 물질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쉽게 말해 몸속 염증 스위치를 꺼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약처럼 일시적인 억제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균형을 회복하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은 세포막의 구성 성분으로 세포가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안정시킵니다.
이 덕분에 면역계가 과도하게 반응하는 것을 막고 피부 트러블, 관절 통증, 근육 피로 같은 만성염증 증상들이 완화됩니다. 연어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피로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면역력이 높아지며 감기나 염증성 질환이 줄어드는 것을 실제로 경험하게 됩니다. 연어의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은 아스타잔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은 연어의 붉은 빛을 만들어주는 색소로 비타민 이보다 수백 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아스타잔틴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의 근본 원인을 차단합니다. 이 물질이 혈액을 따라 온몸으로 퍼지면 혈관벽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피부나 뇌세포의 손상도 예방해줍니다. 활성산소는 우리가 숨을 쉬거나 음식을 먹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지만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 가공식품, 흡연, 자외선 노출이 많아지면 급격히 늘어납니다. 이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면 세포가 변형되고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 결과 주름이 늘고 머리가 잘 안 돌아가며 피로가 쌓이는 것이죠. 하지만 연어의 아스타잔틴은 이 활성산소를 안정화시켜 세포가 스스로 복구할 시간을 벌어줍니다. 또한 연어에는 비타민 D와 셀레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세포의 면역 작용을 강화하고 염증으로부터 장기를 보호합니다. 비타민 D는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게 도와주고 셀레늄은 간과 갑상선의 해독 기능을 높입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몸 전체의 염증 수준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세포 하나하나가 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이처럼 연어는 단순히 영양이 많은 음식이 아닙니다. 세포 수준에서 노화를 늦추고 몸 전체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어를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피부가 탱탱하고 머리가 맑고 몸이 덜 무겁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포가 젊게 유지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연어의 이런 작용은 나이와 상관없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중년 이후에 연어를 주 세 번 이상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혈중 염증 지표가 낮았고 피로감과 관절 통증 호소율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음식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몸의 염증 수치가 달라진 것입니다. 결국 연어는 몸 안의 세포가 다시 제 기능을 회복하게 만드는 음식입니다. 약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바라기보다 꾸준히 먹으면서 몸의 균형이 회복되도록 돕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루 한 조각의 연어가 쌓이면 당신의 몸속 세포들이 다시 젊게 깨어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피부가 칙칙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은 피부 아래의 혈관과 세포가 노화되기 때문입니다. 혈관이 약해지면 산소와 영양분이 피부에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결국 피부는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며 상처가 나도 잘 낫지 않게 됩니다.
연어는 이 과정을 완전히 거꾸로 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연어 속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피부 속 모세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피부 세포 사이의 수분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덕분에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하루가 지나도 촉촉함이 유지됩니다. 연어를 꾸준히 먹는 사람들의 얼굴이 자연스럽게 윤기가 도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연어에는 또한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씨보다 수천 배, 비타민 이보다 수백 배나 강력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피부 속 콜라겐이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이 성분은 햇빛에 의한 손상을 줄이고 피부를 더욱 맑게 만들어줍니다. 즉, 연어는 단순히 주름을 예방하는 수준이 아니라 피부 속 구조 자체를 젊게 유지시켜주는 음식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 속 콜라겐이 빠르게 감소하는데 연어의 아미노산 조합은 이 콜라겐을 만드는 원료로 쓰입니다. 그래서 연어를 꾸준히 먹으면 피부가 탱탱해지고 피부를 지탱하는 힘이 되살아납니다. 화장품이나 크림은 피부 겉만 바꿔주지만 연어는 피부 속 구조부터 회복시킵니다. 이건 거치장이 아니라 진짜 젊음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또한 연어에는 비타민 D와 셀레늄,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재생 속도를 높이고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줄여줍니다. 비타민 D는 세포가 새로운 피부층을 만드는 과정을 도와주고 셀레늄은 피부 속의 독성 물질을 해독해줍니다. 그래서 꾸준히 연어를 먹는 사람은 피부색이 고르게 유지되고 트러블이 줄어드는 것을 느낍니다. 노르웨이의 한 연구에서는 중년 여성 이백 명을 대상으로 연어를 여섯 달 동안 주 세 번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피부의 수분 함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아지고 주름의 깊이가 평균 이십 퍼센트 줄어드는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건 화장품을 바꾼 결과가 아니라 음식 하나만 바꾼 결과였습니다. 연어의 항염 작용은 피부의 붓기나 홍조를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피부가 예민하거나 붉은 기가 많은 사람들은 연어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피부 속 염증이 줄면 색소 침착도 줄고 피부톤이 자연스럽게 환해집니다. 즉, 연어는 피부의 겉모습뿐 아니라 피부 건강 자체를 되살리는 음식입니다. 또한 이 항산화 작용은 단순히 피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세포 전체의 노화 속도를 늦추어 몸 전체가 젊어 보이게 만듭니다. 피부가 탱탱해지고 눈가 주름이 줄어들고 얼굴색이 맑아지는 것은 결국 혈관과 세포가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연어는 많은 의사들이 먹는 동안 보습제, 피부의 비타민이라고 부를 정도로 강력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매일 한 조각의 연어, 그 단순한 습관이 피부의 나이를 열 해 이상 되돌려 놓을 수도 있습니다.
피부는 우리가 살아온 습관의 기록입니다. 매일의 식탁이 바로 피부의 거울이 되는 셈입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모두에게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연어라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속에서의 흡수율과 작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연어를 제대로 먹는 방법을 알고 실천하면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몸 전체를 회복시키는 치료가 됩니다. 연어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디, 셀레늄은 모두 기름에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영양소는 공복일 때보다 식사 중간이나 식후에 섭취해야 흡수가 잘 됩니다. 특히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 채소나 통곡물과 함께 먹으면 위에서 소화가 안정되고 영양이 훨씬 효율적으로 흡수됩니다. 반대로 아침에 공복 상태로 먹으면 영양이 흡수되기 전에 몸이 소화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조각 손바닥 크기 정도의 양이 가장 적당합니다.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것이 아닙니다. 몸에 필요한 지방은 일정한 양 이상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적당량을 꾸준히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연어는 단기 효과를 내는 보약이 아니라 몸의 균형을 되돌리는 장기적인 음식입니다. 조리 방법도 효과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연어의 핵심 영양소인 오메가삼 지방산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센 불에서 오래 구우면 쉽게 파괴됩니다. 따라서 기름을 두르고 굽는 대신 중불 이하로 살짝 익히거나 쪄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 기름을 거의 쓰지 않고 구우면 영양 손실이 적고 지방 섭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기름을 사용한다면 올리브유나 들기름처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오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훈제 연어는 맛이 진하고 보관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염분과 방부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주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가끔 특별한 날에 먹는 정도라면 괜찮지만 건강을 위해 먹을 때는 생연어나 저염 냉동 제품이 가장 안전합니다. 연어를 먹을 때 함께 곁들이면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메가삼 지방산의 산화를 막고 혈관 속에서의 항산화 효과를 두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레몬즙을 살짝 뿌리거나 브로콜리, 파프리카, 토마토를 함께 곁들이면 맛도 상큼하고 영양 균형도 완벽해집니다. 섭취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아침보다는 점심이나 저녁이 더 적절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천이 높을 때 흡수가 잘 되므로 몸이 완전히 깨어있는 오후 시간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단, 너무 늦은 밤에 먹으면 소화가 더디고 숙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취침 두 시간 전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해동 방법입니다. 냉동 연어를 전자레인지로 급속 해동하면 단백질이 변성되어 맛과 영양이 모두 손실됩니다.
냉장실에서 서서히 해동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과정만 제대로 지켜도 영양 보존율이 크게 달라집니다. 연어를 매일 먹기 어렵다면 주에 세 번 정도만이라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짧은 기간의 집중 섭취보다 지속적인 섭취가 혈관과 세포의 변화를 이끕니다. 일주일만 실천해도 피로감이 줄고 두 주가 지나면 피부의 윤기가 달라지고 한 달이 되면 혈관의 탄력이 회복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연어는 화려한 음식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에서 몸을 회복시키는 가장 현실적인 습관입니다. 식사 한 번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혈관과 세포는 젊음을 되찾기 시작할 겁니다. 연어는 몸에 좋기로 유명한 음식이지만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같이 먹는 조합에 따라서는 연어의 좋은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거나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첫째, 기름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연어에는 이미 좋은 지방이 충분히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삼겹살, 버터, 튀김처럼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을 함께 먹으면 좋은 지방의 효과가 사라지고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이런 조합은 중성지방을 높이고 혈압까지 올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짜게 먹는 습관은 연어의 효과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연어 자체에도 약간의 염분이 있는데 간장, 된장, 소금, 양념이 강한 반찬과 함께 먹으면 나트륨이 과다해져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더 빨리 노화됩니다. 훈제 연어나 절임 연어처럼 염분이 많은 제품은 이미 간이 되어 있으니 다시 간을 하면 몸에는 독이 됩니다. 연어는 소금보다 레몬즙이나 허브로 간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당분이 많은 음식과의 조합도 피해야 합니다. 연어를 흰쌀밥, 흰빵, 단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오메가삼 지방산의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는데 그 과정에서 지방이 잘 활용되지 못하고 몸속에 쌓여버립니다. 결국 연어를 먹으면서도 살이 찌거나 혈관이 막히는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넷째, 술과의 조합입니다. 특히 맥주나 소주는 오메가삼 지방산을 산화시키고 간의 해독 기능을 방해합니다. 간이 바쁘면 지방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중성지방이 증가하고 지방간으로 이어집니다. 가끔 와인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기름진 안주와 함께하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다섯째, 고온조리 음식과 함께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튀김이나 전, 볶음류 같은 음식은 조리 과정에서 생긴 산화지방이 연어의 영양을 망가뜨립니다.
특히 식용유를 재사용한 음식은 혈관의 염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이 됩니다. 연어는 가능한 한 구우거나 찌거나 날 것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K가 많은 음식과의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성분인데 연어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피가 굳지 않도록 돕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과하게 들어오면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소량 곁들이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연어의 영양이 잘 작용할 수 있도록 방해하는 조합을 피하는 것입니다. 짠맛, 단맛, 술, 기름진 음식, 이 네 가지만 피해도 연어는 최고의 건강식이 됩니다. 음식 하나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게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어는 분명히 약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다만 올바른 방식으로 먹을 때에만 그렇습니다. 연어는 같은 연어라도 어디서 어떻게 자랐는지에 따라 영양 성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좋은 연어와 그렇지 않은 연어는 맛뿐 아니라 몸속에서의 작용까지 다릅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 연어를 드신다면 무엇보다 진짜 좋은 연어를 고르는 법을 아셔야 합니다. 먼저 연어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바다에서 자연스럽게 자란 자연산 연어와 양식장에서 인공사료로 길러진 양식 연어입니다. 자연산 연어는 찬 바다를 오가며 자라기 때문에 근육이 단단하고 지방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오메가삼 지방산의 질이 뛰어나고 불필요한 지방이 적습니다. 반면 양식 연어는 제한된 공간에서 사료를 먹고 자라기 때문에 지방의 양은 많지만 질이 떨어집니다. 즉, 같은 연어라도 영양의 밀도와 지방의 순도가 다릅니다. 좋은 연어를 고를 때는 색깔을 먼저 봐야 합니다. 자연산 연어는 붉은빛이 도는 선명한 주황색이며 살결이 매끈하고 탄력이 있습니다. 반면 양식 연어는 인공색소를 먹여 색을 맞추기 때문에 색이 유난히 균일하거나 탁해 보입니다. 또한 너무 윤기가 돌거나 기름이 많은 연어는 산화가 진행된 경우일 수 있습니다. 냄새를 맡았을 때 비린 냄새보다는 바다 냄새처럼 깨끗한 향이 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연어를 구입할 때는 해동 방식과 유통 과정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냉장 해동 연어라고 표시된 제품은 수입 후 급속 해동을 거쳐 바로 유통된 것으로 이미 한번 해동이 된 상태입니다. 이런 제품은 신선도가 낮고 조리 시 수분이 많이 빠집니다. 가능하면 냉동 상태 그대로 보관된 제품을 구입해 집에서 천천히 냉장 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원산지 표기도 중요합니다. 노르웨이, 알래스카, 캐나다산은 물의 온도와 먹이 환경이 좋아 지방의 질이 높습니다. 반면 온도가 높은 지역에서 자란 연어는 지방이 쉽게 산화되고 오메가삼 함량이 낮습니다.
가격 차이는 있지만 혈관 건강과 노화를 생각한다면 좋은 환경에서 자란 연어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연어를 살 때 포장 상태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포장 내부에 물기가 많거나 냄새가 나는 제품은 이미 산화가 진행된 경우일 수 있습니다. 살짝 눌러보았을 때 탄력이 있고 색이 균일하게 유지된 제품이 가장 신선합니다. 그리고 투명한 포장재를 사용해 속이 잘 보이는 제품이 좋습니다. 만약 냉장 연어를 바로 요리할 계획이라면 구입 후 이틀 이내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상 보관할 경우 비타민과 지방산이 산화되어 효능이 떨어집니다. 남은 연어는 밀폐 용기에 담아 공기를 최대한 빼고 냉동 보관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주일 정도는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연어를 고르는 마지막 기준은 투명한 유통 경로입니다. 정식 수입 경로를 통해 검역을 거친 제품은 중금속과 항생제 검사를 통과한 것이므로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너무 싼 가격으로 판매되는 제품은 품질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좋은 연어는 단순히 맛의 문제가 아니라 몸속으로 들어가는 영양의 질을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좋은 재료를 고르는 순간 이미 절반은 건강을 얻은 셈입니다. 몸이 변하는 건 음식이 아니라 그 음식을 고르는 기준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한 조각의 더 연어, 이 단순한 습관이 실제로 우리 몸을 얼마나 바꿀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음식 하나로 몸이 달라질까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연구와 실제 사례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꾸준히 먹은 사람의 몸은 눈에 보일 정도로 달라진다고요. 연어를 꾸준히 섭취하면 먼저 피 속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혈액이 맑아지고 끈적함이 줄어들면서 혈압이 안정되고 손발 끝까지 따뜻해집니다. 평소 손발이 차거나 쉽게 피로를 느끼던 사람들이 연어를 섭취한 뒤 며칠만 지나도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혈액이 원활하게 돌면 산소가 세포까지 잘 전달되고 세포가 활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피부와 머리카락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피부의 칙칙함이 사라지고 광택이 돌기 시작하며 잔주름이 완화됩니다. 머리카락도 윤기가 돌고 탈모가 줄어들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건 단순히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혈류와 세포의 회복이 피부와 모발까지 이어진 결과입니다. 몸속의 염증 수치도 낮아집니다. 이건 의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연어를 주에 세 번 이상 먹은 사람은 혈중 염증 지표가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습니다. 그 결과 관절통이 줄고 근육이 뭉치거나 붓는 일이 적어졌습니다.
몸이 편안해지고 잠이 깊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달 정도 꾸준히 먹으면 뇌와 신경계의 변화도 시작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어 신경 전달이 빨라지고 기억력이 개선됩니다. 노인성 건망증이 완화되고 집중력과 사고력도 높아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연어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의 치매 발병 위험이 절반 이하로 낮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연어는 또한 면역력 강화에도 뛰어납니다. 셀레늄과 비타민 D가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켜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집니다. 특히 계절이 바뀔 때 잦은 감기에 걸리는 사람에게 연어는 천연 면역 보조제와 같습니다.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몸이 덜 피곤하다. 기분이 안정된다. 아침이 가볍다. 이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혈관이 깨끗해지고 세포가 건강해지면 호르몬 균형이 안정되고 자율신경이 부드럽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몸의 모든 시스템이 제자리를 찾게 되는 것이죠. 연어의 변화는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됩니다. 하지만 어느 날 거울을 보면 얼굴빛이 밝아지고 표정이 부드러워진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건 화장품도 운동도 아닌 몸 안의 회복이 겉으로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이처럼 하루 한 조각의 연어는 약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깨워주는 가장 현실적인 건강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건강 정보를 듣습니다. 이 음식이 좋다, 저 음식이 나쁘다, 누구는 어떤 약을 먹고 좋아졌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한 가지 습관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연어처럼 말이죠. 연어는 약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내는 음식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혈관이 깨끗해지고 주름이 사라지는 일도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혹은 일주일에 세 번만이라도 꾸준히 챙긴다면 몸은 아주 조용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피가 더 잘 돌고 잠이 깊어지고 아침에 피로가 줄어듭니다. 피부는 조금씩 맑아지고 얼굴빛이 환해지고 표정이 부드러워집니다. 그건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몸속 세포 하나하나가 젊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노화라고 부르는 것은 결국 습관의 결과입니다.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 부족한 수면이 조금씩 몸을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습관, 즉 좋은 음식을 먹고 충분히 자고 꾸준히 움직이는 일은 몸을 서서히 회복시킵니다. 연어는 그 회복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식탁 위에 한 조각을 바꿔보세요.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반응합니다. 며칠 만에 손끝이 따뜻해지고 한 달 뒤에는 얼굴색이 달라집니다. 연어 한 조각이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혈관, 세포, 면역, 피부를 되살리는 수많은 영양이 들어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게 돕는 음식이 진짜 건강의 해답입니다. 의사들이 연어를 추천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약보다 안전하고 꾸준히 먹을 수 있으며 몸의 균형을 가장 자연스럽게 되돌려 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식탁 위에 연어 한 조각을 올리는 것. 그 작은 선택이 당신의 혈관과 세포, 그리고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